이게 무슨 말이에요?
아이씨!
어?
어? 그럼 수십억 좀 먹어야지. 데리고 하면 뒤져. 20억 받고 딘딘 애기 때부터 다시 키우기. 지금 딘딘 5명이랑 같이 살기. 귀여워.
100억을 줘도 안 해.
자, 딘구들 안녕. 자, 오늘은요 밸런스 게임을 한번 엄마랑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이게 다 딘구들이 올려준 질문이라고 해요. 예.
아, 그래요?
자, 보여주시죠. 모르는 게 상책, 모르는 개 산책.
이게 무슨 말이에요?
나는 모르는 개 산책이 나.
나도 그 아래가 나. 모르는 게 상책이라는 거 좀 막무가내잖아.
저거 좀 기분 나빠.
응, 응, 응.
키 100cm 대 키 300cm. 와, 씨. 엄마 반올림 하면 1m야.
조용히 해. 난 100cm 할래.
난 300. 2m 차이야, 그럼 엄마랑 나랑. <laughs> 살림살이 다 부수는 햄스터.
응.
젠틀한 바선생. 바선생이 뭐야? 아이씨!
근데 난 젠틀한 바선생 할래.
어?
때려 잡으면 되잖아.
어우, 난 햄스터.
잡으면.
어이, 바퀴벌레 어떻게 잡어?
휴지 가지고 딱 때리면 되고.
어우, 나 못 잡아.
급하면 책으로 때려도 되고.
아, 나 못 잡아. 아, 나 너무 싫어, 바퀴벌레.
토마토?
토마토 마토.
토마토, 마토. 난 차라리 토맛 나는 토마토를 먹지.
어? 난 아우.
어떡해.
그래, 토맛 나는 토마토가 낫겠다.
그렇지. 수십억을 줘도 못해. 민트 초코로.
그럼 수십억 좀 먹어야지. PPL 만약에 들어왔어. 토마토 맛 나는 토. 안 먹을 거야?
그 순간에 먹어야지.
<laughs> 정신 차리라고.
그 순간에 먹어야.
자, 민트 초코 대 파인애플 피자. 아, 난 이거 완전, 난 민트 초코 좋아해.
나는 민트 초코.
엄마도 민트 초코 좋아하지.
오케이.
민트 초코를 싫어하는 사람들이 있는 거 알아? 치약 맛 난다고? 너무 충격적이지?
난 민트 초코를 좋아하는데. 아, 그게 취향.
어떻게 민트 초코를 싫어할 수가 있지? 라는 생각을 했어. 다음 생에도 연예인, 다음 생엔 일반인. 아,
난 다음 생에 일반인.
엄만 연예인이었던 적이 없어.
아니, <laughs>
엄마 연예인이었던 적이 없어.
아니 이런 착각들을 하더라고. 너도 착각이야.
뭐.
내가
좋아서 내가 이걸 막 하는 거 방송에 나오고 막 이런 상상을 하잖아. 1박 2일에도 막 내가 나오고 싶어서 나가는 어쩔 수 없이 그거에 참여를 하는데.
분명하게 나는 막 내가 연예인이 하고 싶거나 내가 막 이렇게 사람들한테 보이고 싶거나, 근데 이거는 절대 아니라고.
사실 하하영한테 연락이 왔어요.
응.
그래서 하하영이 조만간 합방을 하재. 하하영 어머니랑 엄마랑 나랑 하하영이랑 넷이 만나는 거야.
나는 하하영은 괜찮은데 하하영 엄마하고 자신이 없어.
왜냐면 선배님이잖아. 왜냐면 엄마 연예인 선배잖아. 궁금하긴 하다.
아니요, 나는 물려 벌써.
나는 다음 생에 연예인 아닌 삶을 까먹은 것 같아, 지금.
난 다음 생에 너가 일반인이었으면 좋겠어. 이렇게 평범한 삶을 살아도 너가 일반인이었으면 좋겠어. 엄마가 보는 아들이.
점점 작아지는 딘딘과 점점 커지는 디디. 당연히 디디가 커지는 게 낫지.
당연하지. 응?
계속 커져도 상관없어. 내가 작아지는 것보다는 디디가 막 엄마 2m까지 커.
그럼. 아, 그래도 내가 끌고라도 어디 해도 나는 커지는 게 좋아.
윗니 대 아랫니.
난 윗니지. 왜 이러지? 나 원래 이렇게 안 웃었잖아.
근데 너 왜 그렇게 웃어, 근데?
라미네이트 하고 나서부터 이렇게 웃는다니까? 근데 윗니가 나를 그래도 캐릭터를 만들어줬고. 주식 떡락 대 주식 떡? 난 주식이 떡인 게 낫지. 주식 떡락이라는 거 완전 떨어진다는 거야. 미쳤어? 내가 지금 하루하루 이 피땀 흘려가지고 하고 있는데.
아, 근데 너 주식 하지 마.
5억 내고 원하는 키 되기, 5억 받고 초1 때 키 되기. 내가 7살 때 99cm였거든요?
진짜 조그맣어.
아까 키 100cm 대 키 300cm잖아. 똑같아. 그러니까 난 5억 내고 원하는 키 되지.
옥 내고 원하는 키 되지. 그럼.
같이 산다면 큰 네모 대 작은 네모? 에이, 너무 쉽지. 작은 네모랑은 살았었어.
그렇지.
작은 네모랑은 서로 침범을 안 해요.
오면서, 응, 응, 응,
아예 터치 안 해, 둘이 서로. 큰 네모랑 같이 있으면은 큰 네모 계속 야 우리 뭐 먹자, 뭐 해먹자 이럴 텐데, 작은 네모랑 나는 서로 말 안 걸어 웬만하면.
응, 누나는, 응, 응, 응.
재입대 대 가짜 사나이? 야 장난 아니야? 가짜 사나이지. 2년을 어떻게 가?
하늘이 구멍이 뚫렸나 봐.
에이.
맨날 눈 온다고.
난 가끔 자다 꿈꾸면서 울어. 군대 꿈꾸면 아직도.
뭘 모르고 갔었거든, 그때. 막 연예인 하려고 빨리 갔다 온다고.
나 진짜
근데 군대가 그런 곳인지 몰랐던 것 같아.
난 아직도 군대가 너무 싫어 진짜.
응, 진짜, 진짜 잘 마치고 온 거야.
너무 싫어.
정말.
여자친구랑 드리브어 뮤비 보기, 까나리카노 마시고 키스하기. 드리브어 뮤비 보면서 키스할 것 같아. 뮤비 못 보게. 벌구랑 키스.
벌구랑 키스하기.
벌 9,000마리랑 키스?
에? 그랑 키스지.
뒤지거나 벌구랑 키스하거나 둘 중 하나구나.
벌구랑은 할 수 있잖아.
키스를?
아니, 왜 못해?
키스가 뭔지 알아?
근데 어떻게 벌 9천 마리랑 해?
그래, 그거보다 벌.
살기 위해서 하는 거지, 벌구랑은.
그래, 진짜 뒤지기 전에는 그래도 할 수 있겠지.
그렇지.
유노윤호랑 국토대장정, 김종국이랑 축구대회 한 달 전지훈련.
어,
그러니까 윤호 형이랑 하면은 힘든 게 국토대장정을 가는 내내 윤호 형의 조언을 들어야 돼. 종국이 형이랑 축구대회 가면 내가 웬만큼 다친 걸로는 쉬지 못하거든.
서울에서 부산까지. 음,
근데 윤호 형이랑 국토대장정은 중간에 다치면 좀 쉴 거야. 윤호 형이랑 국토대장정을 가지. 스윙칩만 8달 동안 먹기, 스윙스한테 8천만 원 주기.
미쳤다.
그런 게 어딨어? 그럼 스윙스도 나한테 8천만 원 주라 그래. 말도 안 되는 거를. 여동생이 슬리피, 여친 슬리피. 야! 그래도 여동생.
그치?
왜냐면 리피가 생활력은 강해.
어, 그래.
GD랑 벌레 많은 오지로 캠핑 가기, 슬리피랑 호캉스. 장난 아니야. 지용이 형이랑 가서 벌레 다 잡지 내가. 거기를 내가 호캉스로 만들어 놓지. GD 노래 5초 피처링, 솔로곡 멜론 차트 5위. GD 노래 5초 피처링. 왜냐면 요즘은 사실 차트가 크게 뭐 의미가 없다라는 생각이 있고, 뭐 5위 해봤자 금방 잊혀지는 곡들이 많은데, 지용이 형 노래 5초 피처링을 했으면 내가 어디 가도 얘기할 수 있잖아, 지용이 형.
그래.
그리고 이건 꿈의 성사야.
응, 응.
문세윤 밥 뺏어 먹기, 문세윤한테 밥 뺏기기.
<laughs> 형 밥을 뺏어 먹을 수 있을까?
밥 뺏기는 게 그냥 차라리 평생 살 때 낫지.
그래. 그래.
연기하는 딘딘 대 랩하는 김선호. 난 연기하는 딘딘이지. 나 연기 잘해.
응.
여기 있었던 것 같은데? 대박!
거기 감독님이 나를 3번을 섭외했어. 아, 형 안 해. 형 안 해. 뭔 연기야 갑자기. 너 아니면 안 된다는데? 아, 뭔데? 아니 안 해. 아니 3번이나 나를 보자는 이 감독님은 뭘까? 갔어. 처음 딱 촬영을 하자마자 감독님이 컷 외치고 나한테 내가 널 발굴했대. 내가 조정석이 연기하는 걸 처음 봤을 때 모습을 너한테서 느꼈대. 다음 작품 나랑 같이 하자. 그리고 지금까지 그분이 작품을 안 하셔.
<laughs>
1박 2일, 1년 동안 무보수 출연, 1년 동안 식사 미션 실패 및 야외 지침. 1년 동안 무보수로 출연하는 게 낫지. 저거 밑에 거 하면 뒤져 그냥. 연예대상 대 마마대상. 사실 저거 두 개 다 받는 날 내가 은퇴할 거거든.
은퇴할 거거든.
근데 마마대상은 사실 나랑 어울리진 않아. 다른 내가 생각한 건 딴 거야.
순서가 있지.
1박 2일 게스트 김연아, 딘가딘가 게스트 GD.
<laughs> 어떡해. 어떡해.
와, 진짜 어렵다.
와, 딘구들 대단하다. 와,
딘가딘가 게스트 GD지. 왜냐면 1박 2일 게스트 김연아 가면 김선호 때문에 안 돼.
그래, 나도. 그래, 공인이들이지.
김선호가 더 잘생겨서.
어, 그래. 그래.
딸인 나랑 아들인 나.
지금의 우리 아들 딘딘이 좋아.
불효자 딘딘, 불화자 차는 딘딘, 변태 딘딘이랑 불효자 딘딘인 거야?
<laughs>
불효자가 낫지 않겠어? 변태보다?
그래, 그래.
어. 이거 궁금하다.
20억 받고, 응.
20억 받고 딘딘 애기 때부터 다시 키우기. 지금 딘딘 5명이랑 같이 살기. 진짜 힘들긴 했지.
힘들었지. 내가, 어, 20억 받고 딘딘 아기 때부터 다시 키우게.
어떻게 키웠냐? 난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진짜 대단해. 왜?
더 잘 키울 것 같았어.
아, 난 그것 때문에 근데 다시 태어나고 싶진 않은데 너무 힘들 것 같아.
아, 그치. 나도 다시 키우기는 힘들지만, 아우, 그때 진짜 때려서 먹일걸.
딘딘 결혼 10년 늦게 하는 거랑 엄마가 10년 젊어지는 거.
아, 아들이 늦게 하는 거 싫어.
나 엄마가 젊어졌으면 좋겠어.
응.
차라리 10년. 왜냐면 나 못할 것 같거든. 키 5cm 크기. 아들한테 5cm 나눠주기. 에이, 지금까지 이렇게 살았는데 나 줘.
에이, 그럼, 당연하지.
응. 그래. 딘딘이랑 커플 타투, 아빠랑 커플 타투.
난 둘 다 안 해.
하나 선택해야 돼 무조건.
그러면 아들하고 해야지.
그럼 우리 진짜 커플 타투 하나 받자 엄마.
하지 마.
유튜브 콘텐츠로 진짜.
아우, 아우, 엄마는 다시 태어나도 아, 1분 5초도 안 해.
내가 아는 문신형 5분이면 끝나. 5분.
그냥 도와줘.
만약에 이거 타투 업체에서 PPL이 들어와.
응. 안 해, 안 해.
아예 안 보이는 곳에 비용.
아, 안 돼. 막 100억을 줘도 안 해.
아들로 삼는다면 슬리피 대 벌구. 너무 쉽지.
<laughs> 나는 우리 벌구.
엄만 벌구 너.
나 벌구 너무 좋아하니까.
엄만 다음 생에 아들 벌구로 삼고 싶을걸? 딘딘 요리 대 딘딘 아버님 요리.
<laughs> 우리 딘딘 요리지.
나 요리 그렇게 잘하는데 지금
아버지 요리는 아무것도 못 하시고 계란 삶는 거하고 라면 끓이는 거 딱 두 가지야.
라면 끓이는 거밖에 못해. 자, 다음 생에 나의 딸, 나의 엄마, 나의 아내 중에 하나.
응. 아우, 딘딘의 와이프는 자신 없어.
그러면서 나한테 결혼을 빨리 하길 바래?
아, 딘딘의 와이프는 자신 없어. 다음 생에도 나는 딘딘의 엄마를 응.
어, 진짜?
그치요?
나 엄마가 딸로 태어났으면 좋겠어. 그리고 엄마를 최고의 시스템에서 키워내고 싶어.
응.
좋은 것만 입히고 좋은 것만 먹여서 내가 해줄 수 있는 최고의 그걸 해주고 싶어.
아니,
그리고 가끔 내가 혼내도 그냥 어쩔 수 없이 들어야 되니까. 자식이니까.
근데 엄마는
마음에 안 들면은 조용히 해!
이렇게 할 수도 있으니까 딸이 되면.
아, 그래. 내 엄마는 <laughs> 그만.
조용해. 물 마시지 마. 지금 엄마가 말하는데, 어?
난 한 번도 너한테 그러지 않았지.
어딜 똑바로 지금 아빠 눈을 쳐다봐. 어? 앞에 봐!
아빠는 너한테 그러지. <laughs>
어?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밸런스 게임을 해봤고요. 네, 다음에 또 뭘 할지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재밌는 모습으로 올게요.
과연 커플 타투로 올지 여러분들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생각하지 마세요.
네, 구독!
눌러주세요.
좋아요!
부탁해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판매 갑니다.
타투하러 가요!
아니에요.
아니면 점만 찍어, 점.
아니에요. 아니, 절대로 아니에요.
내가 언젠간 하게 한다.
안 돼, 안 돼.